리액턴스에 대해 알아보자. L과 C에 대해서 알아보자. 코일과 캐패시터에 대해서 알아보자. 유도성 리액턴스와 용량성 리액턴스에 대해서 알아보자. 지상과 진상에 대해서 알아보자. 둘 모두 다 알 필요는 없다. 쌍대 원리를 배웠듯이 한쪽만 외워보자. 캐패시터 전류 빠름 주파수 높아지면 용량성 리액턴스 감소. 캡틴 주방장 주방 장갑. 캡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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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방 장갑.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.